흡수 찍고 훅, 훅 피해주고요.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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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그냥 패시면 돼요. 이렇게. 어, 나이스. 쉬워요. 회피기로 다 피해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오케이. 호문클러스 <laughs> 잡는 공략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셔서 노란색 뜰 때마다 이렇게 피해 주시면 돼요. 가끔 이렇게 필살기도 넣어주시고, 지금부터 이 페이지 바닥 깔리는 거 조심하시고 최대한 한쪽 방향으로 돌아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시계 방향이나 반시계 방향으로 계속 돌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깼습니다. 쉽죠? <laughs> 가장 쉬운 보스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오케이. 그래도 하나네요. 아, 무조건 삼 타.
오요. 어서오세요. 물결표 사인 면 붉은 머리 땅이 일박이.
오세요. 한 번, 두 번, 두 번. 아, 세 번 때릴 때도 있네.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오케이, 좋아요.
아, 다시 잡아야 되네. 자, 두 번째 보스 공략. 피해주고요. 때리고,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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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 피해주고요. 피하고, 툭툭. 피하고, 툭툭, 피하고. 피해고, 피해주고. 피하고요. 피해주고, 딱딱. 나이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세 번째 <laughs> 제작 공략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피해주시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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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때리고 피해주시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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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요. 딱딱딱 피해주시고 딱딱딱 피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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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요. 딱딱딱딱 피하고 딱딱딱 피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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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딱 피해주시고 딱딱딱 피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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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요. 딱딱딱 피하고 때리고 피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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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딱 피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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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딱 피해주시고 딱딱 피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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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 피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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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 딱딱딱 오 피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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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딱딱 한 대가 모자라죠. 피해주시고 기력을 채워준 다음에 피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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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때리고 딱. 오케이. 한 번에 네 칸 데미지 주시면 돼요. 마지막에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보스 공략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늪지대 저 독 바다에 직접 닿으면은 저기 필살기 게이지 밑에 게이지가 자꾸 차잖아요. 저기 꽉 차게 되면은 체력이 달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섬과 섬 사이에 이동해 주시면서 때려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그러면 쉽게 깨거든요. 요렇게 은신 상태인 친구 계속 때려주시고요. 어딨죠? 왼쪽으로 갔었는데 보이질 않네요. 저렇게 나이스, 좋아요. 어, 저기 있다. 요렇게 깨주시면 됩니다. 자, 빠세 좋구요. 우와. 어우, 어, 상남자야. 아주 그냥 아주 와일드하구만요. 좋아요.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